이장 일곱째 달곧그달 이십일일에 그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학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수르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 가운데에 남아 있는 자 중에서 이 성전에 이전 용할 본자가 누구냐 이제 이것이 너희에게 어떻게 보이느냐 이것이 너희 눈에 보잘 것 없지 아니하냐. 그러나 여호와가 이르노라 스루바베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스스로 굳세게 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땅 모든 백성아 스스로 굳세게 하여 아닐를 이르지어다 내가 너희와 함께 하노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내가 너희와 언약한 말과 나의 영이 계속하여 너희 가운데 머물러 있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 조금 있으면 내가 하늘과 땅과 바다와 육지를 진동시킬 것이요 또한 모든 나라를 진동시킬 것이며 모든 나라의 보배가 이르리니 내가 이 성전에 영광이 충만하게 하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은도 내 것이고 금도 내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 성전에 나중 영광이 이전 영광보다 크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이곳에 평강을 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다리오 왕제 이년 아홉째 달 이십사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학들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는 니 제사장에게 율법에 대하여 물어 이르기를 사람이 옷자락에 고룩한 고기를 쌌는데그 옷자락이 만일 떡에나 국에나 포도주에나 기름에나 다른 음식물에 닿았으면 그것이 성물이 되겠느냐 하라. 학계가 물음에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니라 하는지라 학계가 이르되 시체를 만져서 부정하여 진 작가 만일 그것들 가운데 하나를 만지면 그것이 부정하겠느냐 하니 제사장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부정하리라 하더라. 이학계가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에 내 앞에서 이 백성이 그러하고 이 나라가 그러하고 그들의 손에 모든 일도 그러하고 그들이 거기에서 드리는 것도 부정하니라 이전 원하건대 너희는 오늘부터 이전 곧 여호와의 전에 돌 위에 너희 지 아니하였던 때를 기억하라. 그때에는 이십 코르 국식 더미에 이른즉 십 코르뿐이었고 포드주트레 오십 코르를 길러러 이른즉 이십 코르뿐이었었느니라. 막문의 여호가 말하노라 내가 너희 손으로 지은 모든 일의 곡식을 말하게 하는 재앙과 깜박이 재앙과 우박으로 쳤으나 너희가 내게로 돌이키지 아니하였느니라. 너희는 오늘 이전을 기억하라. 아홉째 달 이십사일 곧 여호와의 성전 지대를 쌓던 날부터 기억하여 보라. 곡식 종자가 아직도 창고에 있느냐 포도나무, 무화과나무, 송류나무, 감란나무 열매가 맺지 못하였느냐라 그러나 오늘부터는 내가 너희에게 복을 주리라 그달 24일에 요와의 말씀이 다시 합계에게 임하느라 이르시되 너는 유다 총독 수로법 1에게 말하여 이르라 내가 하늘과 땅을 진동시킬 것이오 여러 왕국들의 부자를 엎을 것이오 여러 나라의 세력을 멸할 것이오 그 병거들과 그 탄자를 엎드려 때리리니 말과 그 탄자가 각각 그의 동료의 칼에 엎드려 지르라 망고는 여호와가 말하노라. 스라디의 엘 아들 내종수룩바이라 여호와가 말하노라. 그날에 내가 너를 세우고 너를 인장으로 삼으리니 이는 내가 너를 택하였음이니라. 망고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하시니라. 스가랴 일장 다오왕제이년 여덟째 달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도의 손자 베레가의 아들 손자 스가랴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여호와가 너희 조상들에게 심히 진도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너는 그들에게 말하기라 망고는 여호와께서 이처럼 이르시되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망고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망고는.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을 본받지 말라 예적 선지자들이 그들에게 외쳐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희가 악한 길 악한 행위를 떠나서 돌아오라 하셨다 하나 그들이 듣지 아니하고 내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느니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너희 조상들이 어디 있느냐 또 선지자들이 영원히 살겠느냐 내가 나의 종 선지자들에게 명령한 내 말과 내법도들이 어찌 너희 조상들에게 임하지 아니하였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돌이켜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 길대로 우리 행위대로 우리에게 행하시려고 뜻하신 것을 우리에게 행하셨도다 하였느니라. 다리오 왕제이년 열한째 달곧 스바 월 이십 사일에 이토의 손자 베르가의 아들 손지자 이스가랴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이만해라. 내가 보니. 내가 밤에 보니 한 사람이 붉은 말을 타고 골짜기 속 화석류 나무 사이에서 고그 뒤에는 붉은 말과 자주빛 말과 종마가 있기로 내가 말하되 내 주여 이들이 무엇이까 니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이들이 무엇인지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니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여호와께서 땅에 두루 다니라고 보내신 자들이니라 그들이 화석류 나무 사이에 선 여호와의 천사에게 말하되 우리가 땅에 두루 다녀보니 온 땅이 편안하고 조용하도이다 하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여호와께서 언제까지 예루살렘과 유다 성업들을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시라 하나일까 이를 노하신지 70년이 되었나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바른 천사에게 선한 말씀 위로하는 말씀으로 말씀하시더라.내게 바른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아니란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느니 나는 조금도 하였건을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으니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먹줄이 처지리라 망군의 여호와의 말 읽니라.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망군. 여호 와의 말씀 에 나의 성읍 들이 넘치 도록 다시 풍부 할것 이라. 요호 와가 다시 시원 을 위로 하며 다시 예루살렘 을 택하 리라 하라 하니라 내가 눈을 들어본증 내게 네 뿔이 보이기로 이에 예, 내게 네 말하는 천사에게 물대 이들무 보시니까 하니 내게 대답하되 이들은 유다와 예루, 이스라엘과 예루살렘을 흩뜨린 뿔이니라 그때 내가 그때 여호와께서 대장량이 네 명을 내게 보이시기로 내가 말하되 그들이 무엇하러 왔나이까 하니 대답하여 이르시되 그 뿔들이 유다를 흩들어서 사람들이 능히 머리를 들지 못하게 하니 이 대장량들이 와서 그것들을 드럽게 하고 이전의 뿔들을 들어 유다 땅을 흩뜨린 여러 나라의 뿔들을 떨어뜨리려 하느니라 하시더라. 이장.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주를 그의 손에 잡았기로. 내가 어디로 가는지 모르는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 내게 말한 천사가 나갔고 다른 천사가 나와서 그를 맞으며 이르되 넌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음으로 상업 없는 상업이 될 것이라 하라. 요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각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도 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할수 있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력한 요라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내가 손을 그들 위에 움직인즉, 그들이 자기를 섬기던 자들에게 노략거리가 되리라 하셨나니 너희가 방군는 여호와께서 나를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의 말씀에 시온에 따라 노래하고 기뻐하라. 이는 내가 와서 내 가운데에 머물것임이라. 그 날에 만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내 가운데에 머물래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내게 보내신 줄 알리라. 여호와께서 장차 유다를 거룩한 땅에서 자기 소유를 삼으시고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시리니 모든 육체가 여호와 앞에서 잠잠할 것은 여호와께서 그의 거룩한 저수에서 일어나시니라 하라 하더라. 삼장 대지장 여호수아는 여호와의 전사 앞에 섰고 사탄은 그의 오른쪽에 서서 그를 대적하는 것을 여호와께서 내게 보이시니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예루살렘을 택한 여호와께서 너를 책망하노라 이는 불에서 꺼낸 그슬린 나무가 아닌 하실 때 여호수아가 도란 옷을 입고 천사 앞에 서 있는지라 여호와께서 자기 앞에 선 자들에게 명령하사 그 도란 옷을 벗기라 하시고 또여호수에게 이르시되 내가 내제약을 제거하여 버렸으니 내 아름다운 옷을 입히리라 하시기로 내가 말하되 정결한 간을 그의 머리에 씌우소서 하매 그 정결한 간을 그 머리에 씌우며 옷을 입히고 여호와의 천사는 곁에 섰더라 여호와의 천사가 여호수에게 증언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만일내 도를 행하며 내 규례를 지키면 내가 내 집을 다스릴 것이요 내대을 지킬 것이며 내가 또 너로 여기 섰는 자들 가운데 왕래하게 하리라 대제사장 여호수아야 너와 내 앞에 앉은 내 동료들은 내 말을 들을 것이니라 이들은 예포의 사람들이라 내가 네게 종 싹을 나게 하리라 망군의 여아가 말하노라 내가 너 여호수아 앞에 세운 돌 보라 한 돌에 일곱 눈이 있느니라 내가 거기에 새리버을 새기며 이 땅의 죄악을 하루에 제거하리라 망군의 여와가 말하느라 그 아래 너희가 각각 포도나마 무화나무 아래에 서로 초대하리라 하셨느니라 사장 내게 말하던 천사가 다시 와서 나를 깨우니 마치 자는 사람이 잠에서 깨어난 것 같더라 그 아내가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대답하되 내가 보니 순금 등잔대가 있는데 그 위에는 기름 그릇이 있고 또그 기름 그릇 위에 일곱 등잔이 있으며 그 기름 그릇 위에 있는 등잔을 위에서 일곱 번이 있고 그 등잔대 곁에 두 감람나무가 있는데 하나는 그 기름 기름 오른쪽에 있고 하나는 그 왼쪽에 있나이다 하고 내게 말한 천사에게 물어 이르되 내네 주여 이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내게 말하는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들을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므로 내가 대답하되 내네 주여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그가 내게 대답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스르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않. 니야 미음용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용으로 되느니라 근사나 내가 무엇이냐 내가 스루바벨 앞에서 평지가 되리라 그가 머리띠를 내놓을 때 우리가 외치기를 은총, 은총 이 그에 있을지어다 하리라 하셨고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이르시되스루바벨의 손이 이 성전의 기초를 놓았으니즉 그의 손이 또한 그의 일을 마치리라 하셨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내가 알리라 하셨느니라 작은 일의 날이 라고 멸시한 자가 누구냐 사람들이 스루바벨의 손에 다림줄이 있음을 보고 기뻐 일곱은 온 세상에 들어 다니는 여호와의 눈이라 아니라. 내가 그에게 물어 이르되 등잔들 좌우에 두 감람나무는 무슨 뜻이니까 하고 다시 그에게 물어 이르되 금 기름을 흘리는 두 금관 옆에 있는 이 감람나무 두 가지는 무슨 뜻이니까 하니 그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이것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느냐 하는지라 내가 대답하되 내 주여 알지 못하나이다 하니 이르되 이는 기름 부음 받은 자들이니 온 세상의 주 앞에서 있는 자니라 하더라 오장 내가 다시 눈을 들어 본즉 날아가는 두 물마리가 되어 있더라. 그가 내게 묻되 내가 무엇을 보느냐 하기로 내가 대답하되 날아가는 두루마리를 보나이다. 그 길이가 이십 규빗이오 너비가 십 규빗이니이다. 그가 내게 이르되 이는 온땅 위에 내리는 절주라. 도둑질하는 자는 이, 그 이쪽 길대로 그 끊어지고 용서하는 자는 그 저쪽 길대로 그 끊어지라 하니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것을 보는나니 도둑이 집에도 집에도 들어가며 내 이름을 가리켜 명령 내이맹세하는 자의 집에도 들어가서 그의 집에 머무르며 그 집의 나무와 둘과 아울러 사르르 하셨느니라 하니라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나와서 내게 이르되 너는 눈을 들어 나무는 이것이 무엇인가 보라 하기로 내가 묻되 이것이 무엇이니까 하니 그가 이르되 나오는 이것이 에바인라 하시고 또 이르되 온 땅에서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라 이 에바 가운데에는 한 여인이 앉았는 드라 하니 그때 동금납한 조각이 들리더라.그가 이르되 인 악이라 하고 그 여인을 에바 소으로 던져놓고 납 조각을 에바 아기 위에 던져 높으라.내가 또 눈을 들어 본득두 여인이 나오는데 하게 날개 같은 날개가 있고 그 날개의 바람이 있더라.그들이 그 에바를 전지 사이에 들었기로.내가 되게 말하는 천사에게 묻되 그들이 에바를 어디로 옮겨 가나이까 하니 그가에게 이르되. 그들이 신할 땅으로 가서 그것을 위하여 집을 지으려 함이니라. 준공되면 그것이 제일처소에 머물게 되리라 하더라. 6장 내가 또 눈을 들어 본즉 내 병고가 두산 사이에서 나오는데 그 산은 구리 산이더라. 첫째 병고는 붉은 말들이, 둘째 병고는 검은 말들이, 셋째 병고는 흰 말들이, 넷째 병고는 어룽지고 건져 말들이 매였는지라 내가 되게 말하는 전세계보로 이르되 내 주여 이 것들이 무엇이니까 하니. 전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는 하늘에 낼 바람인데 온 세상이 저 앞에 서다가 나가는 것이라 하더라. 검은 말은 북쪽 땅으로 나가고 흰 말은 그 뒤를 따르고 어록진 말은 남쪽 땅으로 나가고 건장한 말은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고자 하니 그가 이르되 너희는 여기서 나가서 땅에 두루 다니라 하매. 그 땅에 두루 다니더라. 그가 내게 외쳐 말하여 이르되 북쪽으로 나간 자들이 북쪽에서 내영을 쉬게 하였는데라 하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사로잡힌 자 가운데 바벨론에서부터 돌아온 헬대와 도비아와 여다야가 스바니아의 아들 요시아의 집에 들어갔다니. 너는 이 날에 그 집에 들어가서 그들에게서 받되 은과 금을 받아 밀류을 만들어 요호사닥의 아들 대제스장 요호사의 머리에 씌우고 말하여 이르기를 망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보라싹이라 이름하는 사람이 자기 곳에서 돋아나서 여호와의 전을건축하 그래라. 그 여호와의 종을 건축하고 영광도 없고 그 자리에 앉아서 다스릴 것이오. 또 제사장이 자기 자리에 있으리니. 이둘 사이에 평화의 은운이 있으리라 하셨다고. 그멜유가는헬렘과 도비아와 요디아와 스바니아의 아들 헨을 기념하기 위하여 여호와의 전 안에 들어 하시니라. 원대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전을 건축하리니 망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너희에게 보내신 줄을 너희가 알리라. 너희가 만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들리는데 이같이 되리라. 7장 다리오 왕 제4년 9째달곧 그의 1월 4일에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임하니라 그때 베델 사람이. 사레사까과 레겜 멜레과 그의 부하들을 보내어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고 왕군의 여호와의 전에 있는 제사양들과 선지자들에게 물어 이르되 내가 여러 해 동안 행한 대로 오월 중에 울며 근신하리라 하매 왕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하에 이르시되 온 땅의 백성과 제사양들에게 이르라 너희가 70년 동안 다섯째 딸과 일곱째 날에 금식하고 애통하였거니와 그 금식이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한 것이냐 너희가 먹고 마실 때 그것은 너희를 위하여 먹고 너희를 위하여 마신 것이 아니냐 예루살렘과 사면 성읍에 특성이 평원에 거주하며 남방과 평원에 사람이 거주할 때 여호와가 예산 제자들을 통하여 외친 말씀이 있지 않느냐 하시느라 여호와의 말씀이 스가랴에게 이하여 이르시되 망고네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시기를 너희는 진실한 재판을 행하며 서로 인내와 공유를 베풀며 고아와 아 가부와 고아와 나그네와 공비판자를 압제하지 말며 서로 헤아려고 마음에 도모하지 말라 하셨으나 그들이 듣기를 싫어하며 등을 돌리며 듣지 아니하려고 귀를 막으면 그 마음을 긍강서 같게 하며. 하여 율법과 망군의 요와가 그의 영어로 옛 선지자들을 통하여 전한 말을 듣지 아니하므로 큰 진노가 망군의 요와께로부터 나왔도다. 내가 불러도 그들이 듣지 아니한 것처럼 그들이 불러도 내가 듣지 아니하리라 망군의 요와가 말하였느니라. 내가 그들을 바람으로 불어 알지 못하던 여러 나라에 흩어졌느니라. 그 후에 이 땅이 황폐하여 오고 가는 사람이 없었나니 이는 그들이 아름다운 땅을 황폐하게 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팔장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이르시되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그를 위하여 크게 분노함으로 질투하노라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내가 시온에 돌아와 예루살렘 가운데 과하리니 예루살렘은 진리의 상업이라 일컫겠고 만군의 여호와의 여호와의 사는 산산이라 일컫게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예루살렘 길거리에 늙은 남자들과 늙은 여자들이 다시 앉을 것이라 다 나이가 많으므로 저마다 손에 지팡이를 잡을 것이오 그상업 거리에 소년들과 소년과 소녀들이 가득하여 거기에서 뛰놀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이 일이 그날에 남은 백성의 눈에는 기이하리니 와내 눈에야 어찌 기이하겠느냐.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내 백성을 해가 뜬 땅과 해가 진 땅에서부터 구원하여 내고 인도하여다가 예루살렘 가운데 거주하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고 나는 진리와 공의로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만군 망군... 여호와의 집곧 성전을 건축하려고 그 지대를 쌓던 날에 있었던 선지자들의 입에 말을 이 날에 듣는 노인은 손을 견고히 할지어다 이날 전에는 사람도 삭설 얻지 못하였고 짐승도 삭설 받지 못하였으며 사람이 원수로 말미암아 편안히 출입하지 못하였으나 내가 모든 사람을 서로 풀어주게 하였니라 망원의 여호와의 말씀이 니라 이제는 내가 이 남은 백성을 대하기를 옛날과 같이 아니할 것인지 곧 평강의 씨앗을 얻을 것이라 보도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땅이 산물을 내며 하늘은 이슬을 내리리니 내가 이 남은 백성으로 이 모든 것을 누리게 하리라 유다 육수가 이슬엘 육수가 너희가 이 방인 가운데에서 저주가 되었었으나 이제는 내가 너희를 구원하여 너희가 복이 되게 하리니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손을 견고히 핥지니라 왕문의 유하가 이같이 말하노라 너희 조상들이 나를 격노하게 하였을 때 내가 그들에게 재앙을 내리기로 뜻하고 아니었으나 이제 내가 다시 예루살렘과 유다족속에게 은혜를 베풀기로 뜻하였나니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지니라 너희가 행한 일을 하니라 너희는 이웃과 더불어 진리를 말하며 너희 성문에서 진실하고 황평한 재판을 베풀고 마음에 서로 해아기를 도모하지 말며 진실 거짓 맹세를 좋아하지 말라 이 모든 일은 내가 미워하는 것이니라 요하의 말이니라 망군의 요하의 말씀이 되게 이마에 이르시네 망군의 요하가 이같이 말하노라 넷째 달의 금식과 다섯째 달의 금식과 일곱째 달의 금식과 열째 달의 금식이 변하여 유다족 속에게 기쁨과 즐거움과 희락의 저기들이 되리니 오직 너희는 진리와 화평을 사랑할지니라 망군의 요하가 이같이 말하노라 다시 여러 백성과 망원 성읍의 주민이 올것이라 이 상업 주민이 저 상업에 가서 이르기를 우리가 속히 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자 하면 나도 가겠노라 하겠으며 많은 백성과 강대한 나라들이 예루살렘으로 와서 만군의 여호와를 찾고 여호와께 은혜를 구하리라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그 날에는 말이 다른 이방 백성 열명의 유다 사람 하나의 옷자락을 잡을 것이라 곧 잡고 말하기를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하심을 들었다니 우리가 너희와 함께 가려하노라 하리라 하시니라. 구정 요와의 말씀이 사드락 땅에 내리며 담메색에 머물리니 사람들과 이스라엘 모든 지파의 눈이 요와를 우르러 보이니라 그 적경은 하와에서 임하겠고 들어와 시돈에도 임하리니 그들이 매우 지혜로움이니라 두루는 자기를 위하여 요새를 건축하며 은을 티끌같이 금을 거리에지는같이 쌓아두다. 주께서 그를 정복하시며 그의 권세를 바다에 쳐넣으시리니 그가 앞으로 삼켜질지라 아스걸론이 보고 두려워 무서워하며 가사도 심히 아파할 것이며 애그로는 그 소망이 수치가 될으로 역시 그러하리라. 가사인의 임금이 끊어질 것이며 아스굴로에는 주민이 없을 것이며 아스도스는 잡족이 거주하리라 내가 빌레에쓸 사람이 교만을 끊고 그의 입에서 그의 피를 그의 이 사이에서도 이 사이에서 그 가장 것을 제거하리니 그들도 남아서 우리 하느님께로 돌아와서 유다의 한 지도자와 같이 되겠고. 애그로는 여보수 사람같이 되려라 내가 내 집을 둘러 진을 쳐서 조건을 막아 거기 왕래하지 못하게 할 것이라 부악한 자가 다시는 그 지경으로 지나가지 못하리니 이는 내가 눈으로 침이 봄이니라 시온에 따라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에 따라 즐거이도 불을 지어다 보라 내왕이 내게 이만하시리니 그는 공의로 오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감탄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나귀의 작은 것곧 나귀 새끼인데라 내가 에브라임의 병과 예루살렘의 말을 끊겠고 전쟁하는 활도 끊으리니 그가 이방 사람에게 화평 전할 것이요 그의 통치는 바다에서 바다까지 이르고 유브라데 강에서 땅끝까지 이르리라 또 너로 말할지니 내 언약의 피로 말미암아 내가 내 갇힌 자들을 물없는 고덩리에서 놓았다니. 갇혀 있으나 소망을 품는 자들아 너희는 요새로 돌아올 짓느라. 내가 오늘도 이루노라. 내가 네게 갑절이나 갚을 것이라. 내가 유다로 단기 활로 잡, 삼고 에브라임을 끼운 화살로 삼았으니. 시온 아내가 네 자식들을 일으켜 헬라 자식들을 치게 하며 너를 용서의 칼과 같게 하리라. 여호와께서 그들 위에 나타나서 그들의 화살을 번개같이 쏘아내실 것이며 주 여호와께서 나팔을 불게 하시면 남방 회오리 바람을 타고 가실 것이라 왕건의 여호와께서 그들을 후이하시리니 그들의 원수를 삼키며 몸의 돌을 밟을 것이며 그들이 피를 마시고 즐거이 부르기를 술취한것 같이 할 것인즉 피가 가득한 돈이어도 같고. 피묻든 재단은 모퉁이와도 같을 것이라 이 날에 그들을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자기 백성 양떼 같이 구원하시리니 그들이왕관의 보석같이, 여호와의 땅이 빛나리로다. 그의 형통함과 그의 아름다움이 어찌 그리 큰지, 곡식은 청년을, 새 포도주는 처녀를 강건하게 하리라. 아멘.